도리쇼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매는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블루베리 베이글입니다. 총 열여덟 개의 블루베리 베이글을 선별하고 그중 다섯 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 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이백육십사 개, 총점 사십사 점입니다. 이번까지만 잘 씻어서 요거트랑 먹어야 할 듯 요거트랑 먹으니 조금 먹을만 합니다. 사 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이백구십육 개, 총점 사십칠 점입니다. 소분해서 담아놓고 출근 준비할 때 아침에 꺼내 에어프라이기에 구워 크림치즈나 잼 발라서 먹으면 냉동 보관하면 빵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어 좋습니다. 삼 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구백사십 개, 총점 육십일 점입니다. 저렴하고 베이글 맛 충분하고 블루베리가 눈에 잘 보이게 콕콕 박혀있어 시각적 미각도 좋고 또 구매할 예정이고 정말 장점은 요 아이 커팅되어 있어 정말 간편합니다. 이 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칠백구십삼 개, 총점 육십삼 점입니다. 아무튼 반쪽 데워서 촉하게 데워진 베이글 위에 크림치즈 진하게 발라서 맛나게 커피랑 먹었습니다. 일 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이천팔백오십이 개, 총점 구십구 점입니다. 열여덟 개의 상품 중 탑 파이브를 선정한 기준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육천팔백이십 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블루베리 베이글의 평균 가격은 만 백구십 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이천팔백오십이 개입니다. 블루베리 베이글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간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